캄보디아에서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된 조직원들이 우리 정부 구성원들의 노력으로 금명간 국내로 추가 송환됩니다. 상당히 대규모로 송환이 되게 될 텐데요. 이러한 초국가 범죄는 우리 국민들의 개인적 삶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신뢰 기반을 훼손하는 것이고, 나아가 외교 분쟁까지도 야기하는 아주 악질적인 그리고 위협적인 범죄입니다. 끝까지 추적해서 그 뿌리를 완전히 뽑아야 되겠습니다. 관계부처들로 하여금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민생을 파괴하는 초국가 범죄를 국내외를 불문하고 반드시 처벌된다는 점을 확실히 보여줄 수 있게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책본부가 어디 구성이 돼 있죠?
예, 지금 특별대응본부가 대통령실 직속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민정비서실이 직, 직할하고 있는 건가요?
예, 민정비서관이 직할하고 있습니다.
음, 하여튼, 어, 대한민국 국민들을 가해하면 국내든 국외든 패가망신한다. 특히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범죄 행위를 하면 이익은커녕 더 큰 손해를 본다는 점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각 부처들에서 지금 상당히 많이 합동작전을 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렇습니다. 여덟 개 부처에서 다 노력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당히 성과가 더 나고, 어, 체포도 많이 되고 또 송환도 많이 하고 피해 건수도 많이 줄어들고 피해 액수도 많이 줄어들고 있는 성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서 어, 아예 뿌리를 뽑아서 그야말로 발본색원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특히 외국 정부와의 이제 물샐 틈 없는 공조를 바탕으로 범죄 수익도 한 푼도 빠짐없이 환수해서 우리 국민들의 피해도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